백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새로운 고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그런 흐름, 기술적인 전망 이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오르기 때문에 저 같은 애널리스트는 곤욕을 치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반적인 그 기술적인 상황에서는 제가 삼봉짜리 저항을 잡아드렸는데 거기서 크게 무너지지 않고 조금만 조정받고 다시 급등하는 이런 모습이라서, 물론 일 차, 이 차, 삼 차 저항자를 잡아드리긴 했는데 그 저항자를 너무 빨리빨리 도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 차 저항자리는 정확하게 맞긴 맞았습니다. 일 차 저항자리 여기서 맞아서 빠졌고 다시 급등. 그리고 제가 다시 알려드렸던 이 차 자리는 월봉에서 알려드렸죠. 월봉에서의 삼봉, 삼봉 그리고 후행 span, 월봉에서의 삼봉 그리고 후행 span의 고점을 연결한 이 추세선, 이 만나는 자리, 여기가 이제 삼 차 자리죠. 이렇게 이제 대응을 하는데, 자, 비트코인 눌러주는 것에 대한 전망이 좀 틀렸습니다. 월봉에서의 이제 삼 차 저항 자리로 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래 보유하신 분들이 탈출의 기회를 맛보고 있습니다. 삼 년 물려 있다가 드디어 빼셨다라는 분도 계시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최고점이 팔천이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팔천이백칠십만 원, 팔천만 원대 세 번째 도달한단 말이죠. 세 번째 도달하는 거, 월봉에서 세 번째 도달하니까 거기는 좀 저항이 되겠죠. 그런데 일봉 상황에서 세 번째 고점이 왔을 때는 소폭의 조정만 있었고 다시 재차 상승을 했는데, 과연 월봉에서 세 번째 고점을 만날 때는 어떤 움직임을 보일까요? 최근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잘 자리매김하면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블록체인 인사이트 컨퍼런스가 바로 이십칠 일 개최가 됐었는데요. 여기서도 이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얘기가 많았었죠. 자, 비트코인이 이제 사상 최고치까지 이십 퍼센트만 남은 게 아니라 사실 십 퍼센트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과거 팔천이백만 원대 갔던, 갔던 것을 감안했을 때 십 퍼센트 남은 것이 아니라 십 퍼센트도 남지 않은 지금 현황이 되었습니다. 반감기를 앞두고 상승을 했는데, 어, 두 가지 스케줄에 따라서 이제 움직일 것이라고 안내를 드렸었죠. 반감기 이전에 하락을 시키고 반감기 때 상승하는, 또 반감기 이전에 상승하고 막상 반감기 때에서는 하락하는, 이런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볼 수 있었는데요. 지금 흐름은 반감기 전에 상승시키는 패턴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이라고 한다면 이제 월봉 상황에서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두 개의 고점이 있죠. 여기 두 개의 고점 팔천이백칠십만 원 그리고 팔천백구십구만 원, 다 팔천만 원대입니다. 팔천백만 원 그리고 팔십, 팔천이백만 원, 여기가 두 번째 고점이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오르면 팔천삼백만 원이죠. 팔천삼백만 원, 원화로 따졌을 때 이 팔천삼백만 원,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기는 이제 어렵다라고 봅니다. 일봉 상황에서 제가 안내드렸던 삼봉이라는 저항을 넘었었죠. 이번에 넘은 겁니다. 여기서 걸렸다가 조금 빠지고 이렇게 넘어갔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 차티스트는 대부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 눌림목이 발생하고 여기서 삼중 저점을 잡았을 때 거기서 매수해서 크게 들어올리는 이런 전망을 완전히 무시했던 겁니다. 그냥 장기 홀딩, 장기 홀더분들만 지금 좋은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가 전망이 틀리더라도 다시금 안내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자리가 강한 저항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팔천삼백만 원부터 팔천사백만 원짜리. 월봉에서 봤을 때 이제 팔천삼백만 원에서부터 팔천사백만 원, 여기가 이제 강한 삼봉 저항을 완성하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매도 대응 자리를 안내드렸던, 기술적으로 봤을 때 대응하는 자리가 있는데 중장기 이평선 월봉에서의 삼봉 자리에 다가오고 있다. 월봉은 아주 강한 저항이 될 텐데 여기서 여러분들 대응을 잘 하셔야겠죠. 그냥 무시하고 일억 넘는 데까지 보유하겠다. 뭐 저 그렇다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월봉에서의 삼봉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는 좀 강한 저항이 될 텐데, 정확한 매, 매도 가격을 원하신다면 공일공 칠사육 일오삼공에 비트코인 매도 타점 이렇게 문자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모든 것들, 매도 타점, 매수 타점, 그리고 어디서 사야 될지 대응법 궁금하시면 공일공 칠사육 일오삼공 비트코인 어떤 것이라도 문의를 주시면 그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